샬롬. 저는 순수지구에서 총무순장으로 섬기고 있는 김혜준 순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순수지구에서 마지막 방중 체포를 하는 날입니다. 벌써 방학이 끝나고 다음 주면 개강을 합니다. 주변의 많은 시민들이 개강에 대한 기대와 설렘으로 개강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았고, 반면에 기대와 설렘보다는 여러 가지 이유로 걱정과 염려를 하는 지체분들도 보았는데요. 풍삶 독자 여러분은 개강을 앞두고 어떤 마음이신가요? 걱정과 염려가 있다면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앗수르의 핍박을 받아 고단하고 비참한 상황에 있습니다. 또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미래가 보이지 않고 도무지 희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미래가 어둡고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잠잠하지 않고 쉬지 않고 일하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로 인해 그들의 삶은 빛과 같이 횃불같이 회복될 것입니다. 4절과 5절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를 헵시바와 쁄라라 부르시며 그들을 기뻐하실 것이라며 축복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오른손, 능력의 팔로 맹세하며 그들을 구원하겠다고 언약을 맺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의 회복과 삶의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로 인하여 쉬지 않고 일하시며 그들을 구원하겠다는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에서 위로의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길을 언약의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잠잠하지 않으며 쉬지 않고 일하시는 분입니다. 나의 삶을 구원해 주시고 큰 상급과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그동안 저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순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모든 문제는 내가 직접 해결해야만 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지 않을 거라는 교만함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나아가기보다는 세상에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눈이 어두워 앞을 보지 못하는 상황이더라도 내가 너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겠다. 그러니 나의 약속을 믿음으로 나에게 나아오라.
하나님은 파수꾼을 세우고 주야로 잠잠하지 않게 하며 우리에게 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밤낮으로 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너무나도 연약하여 삶이 힘들고 고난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세상을 바라볼 때가 많지만 오늘의 말씀 묵상을 통해 내가 힘들어 고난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믿음으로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의지하며 나아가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 삶이 너무 힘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순간이 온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약속과 위로의 말씀을 생각하며 나아갑시다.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샬롬.